아, 갑자기 배 아파. 아,
배 아프다고? 나 그러면 아무거나 한다.
배 아프다고 했는데 왜 아무거나 해?
<laughs> 롤 뭐 할까?
아, 룰루 해.
룰루? 오케이. 룰루가 요즘 무난한 것 같던데. 근데 무난한데 이기질 못하더라.
탈진 잘 써줄 거지? 나고 믿고 힐 든다.
<laughs> 화장실 갔다 오세요.
아, 믿고 힐 듭니다.
아, 믿고 힐 드신다고? 네, 드세요.
네. 막 카르마한테 받거나 그러진 않겠지.
마나문의 투포로 이즈처럼.
나도 아직 잘 모르긴 해.
앞에 서서 스킬을 같이 맞아줬으면 좋겠어.
아! 아, 그래.
와, 풀핀데 그냥 뒤로 가네. <laughs> 농담.
<laughs> 그, 내 본능.
<laughs> 네?
<laughs> 응,
나는 반 갈라가지고 라인전을 하려고 했어.
응.
미안.
아, 내가 너의 마음을 완벽하게 캐치하지 못했네.
내가 약한 거를 모르고 있었네.
나이스. 다 했다.
아, 재밌어.
와, 쏘리.
커리.
<laughs>
근데 제레하면서 말을 못하겠어.
집중해야 되지.
풀템 이지 들고 한타는 20분 동안 한타는 기분이야. 이제 럭스 Q 한 대 맞으면 죽어.
어, 왔다, 왔다, 왔다. 다 왔다. 너라도 살아.
야, 이거를 해 근데?
오, 오, 이거를?
와, 다이애나. 야, 고추가 철.
아, 쩔었다.
근데 이거 한타가 좀?
어, 그래도 성공적인데?
아니, 야, 미쳤네.
이야, 진짜 쩔었다, 다이애나.
이 씨발.
이제 집 가도 돼? <laughs>
아, 여기가 와드였구나. 개새끼들 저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맞아.
아, 아유, 살벌하네 이거.
어쩐지. <laughs> 안전한 곳에서 집에 가세요.
아.
이게 되네.
W 줘.
아까 사실, 아까 판, 지금?
슈렐이랑 W 같이 줄래? 어.
어?
와이?
뭐지? <laughs> 케인이 공이
아이씨, 개웃기네 이거.
지나가다 만나는 거 보이. <laughs>
<laughs>
아니, 개웃기네.
아, 좋겠다.
하자.
빠르게 줬어? 에이, 나이스. 야, 써렌 치겠는데?
끝.
좋다. 끝. 와, 이게. <laughs> 롤이 이런 게임이었나? 나 혼자 할 때는 이렇지 않았는데. 어.
빠른 플래시.
이야, 좋았어요.
빠른 힐.
저 마나 없어요.
잡았다.
나이스.
잡았다 이것도.
아, 방어막 플래시 빠졌고. 힐 있어, 마지막 힐.
잡았어.
아, 오케이.
됐어, 잡았어.
잡았어?
와, 저기 레드댐을 안 주고? 포션 먹었네.
이게 레드 되면 안 죽어? 안 죽네?
까비.
아, 너무 아쉽다. <laughs> 아니, 어떻게 살았노? <laughs>
Q 한 대 맞춰볼래?
해버리기? 어림도 없지. 이게 유미거든요.
야! 빨리 타! 나한테!
아이고, <laughs> 멀었다. <laughs> 너무 멀었다. 아유, 저희가 좀 거리가 많이 멀었네요.
나였으면 카서스 이제 궁 떨어지는 거 보자마자 바로 내려가지고 나한테 뛰어오기로 했을 텐데. 왜 평생 안 쓰다가 이제 쓰는데.
서렌.
Good.
오랜만에 힘든 게임 안 한다. <laughs>
나 힘든데?
힘들어?
응.
전 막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.
와, 유미 해놓고 근데 저 말하니까 진짜 그 듀오인데 좀 그렇네.
<laughs> 아니, 근데 뭐 중간에 카서스로 못 지켜준 거 말고는. <laughs>
빅토르가 어?
응, 뭐야, 얘네 어디서 나왔어? 어, 뭐야, 나왔다가. 아!
어머나, 나 글로 갈 수가 없어. 와, 좀 빨리 갔으면.
내려서 올 수 있지 않았나?
너무 무서웠어.
뒤져도 안 돼. <laughs> 제발 와달라고.
<laughs> 아니, 가면은 <laughs> 불치한테 <laughs> 끌려서 죽을 것 같던데. 난 불치 있으면 너무 내리기가 싫더라고. 3천원, 아이고. 아, 나 풀이구나. 아!
평타 한 대를 안 때려주는데 진짜?
아니, 나 W 연타하고 있었어.
와.
성윤아, 내가 왔어. 많이 기다렸지.
와 미친 벽이 이거 넘어져서 힐 좋았고 내려서 평타 한 대 타고 다시.
아, 좋았다. 나이스.
이건 유미가 잘해줬다. Thank you.
헤헤. 좋았다, 좋았다.
아, 재밌다.
롤 재밌다, 오늘.
아니 제리가 재밌어.
나는 롤이 재밌어.
난 제리가 재밌어.
응, 그래, 그래.
누구랑 가도 개꿀잼이었을 듯.
응, 그래, 그래.
안 태워줘.
저는 롤이 재밌어요.
급해 빨리 타봐.
안 태워준다며.
한타 해야 돼. 급해 급해.
<laughs> 아이씨. 아, 이거 뺏겼다.
됐어.
아이고.
잡으면 돼. 잡으면 돼.
힐 썼는.
원래 멀리서 때리는 챔인데 이거 더 잡으려고 내가 던진 거야. Good.
오케이, 오케이.
됐어 됐어.
응. 예, 이겼다.
Good.
굿. 사연승. 요승률 야무지네. 막판?
네.
하고 뭐 하려고?
저 외출이요.
아, 일찍 나가시는구나.
그러게 사미라가 힘들긴 하네. <laughs>
안 좋다.